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제목은 이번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주일 예배 한 번으로 참 많은 성도님들께 또 영적 양식을 공급하곤 합니다. 근데 이 주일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가 공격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더바이블처치 모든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각자 섬기는 교회가 있다면 교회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예배를 섬기는 찬양팀, 기도자 모든 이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중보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요한복음 말씀을 갖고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일날 이 예배 때 은혜 받지 않으면 일주일이 우리가 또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일 양식을 잘 공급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선 저부터 주님 말씀에 사무칠 수 있기를 원하고 주의 말씀의 깊이와 넓이에 빠져 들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영적 양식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일날 주님 하늘의 음성을 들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하늘의 음성 듣고 한 주간을 버텨내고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순간순간마다 성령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며 또 예배를 섬기는 찬양팀, 하나님 아버지, 또 반주자, 싱어, 하나님 기도자, 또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까지 모두가 성령으로 꽉 붙잡혀서 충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악한 사단 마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일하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있는 그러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을 살아갈 때 주일 예배, 이 영적 양식을 공급받는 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더바이블처치 모든 성도님들이 주일 예배마다 은혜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며 성령께서 강하게 주장하시는 주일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사무엘상 17장 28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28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겠느냐? 나는 내 교만과 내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네, 오늘은 간구를 좀 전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3월 1일 다음 주 수요일이죠? 네, 3월 1일 날 아침 예배, 현장 예배는 없고 온라인 예배는 있습니다. 3월 1일 아침 예배, 이 현장에는 예배가 없고 온라인에는 예배가 있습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 다윗이라는 목동이 왕의 면모를 잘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앞서 우리는 다윗의 그런 기개와 용기를 살폈습니다. 사실 블레셋의 골리앗은 그 당시에 그 누구도 감당하기 어려운 그야말로 현실의 거대한 장벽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이라는 목동이 이 현실이라는 거대한 장벽을 어떻게 뚫어내는지가 정말 멋있죠? 이 시대에 젊은이들에게 주는 메시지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실 제가 요즘 젊은이들 볼 때에 저도 젊은이에 속하기 때문에 안쓰러운 마음이 한 번, 두 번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 기성세대 분들은 우리와 조금 다른 고민이 있으시겠지만 그분들 세대에는 공부를 웬만큼 하고 밖에 나와 직장생활하면 갈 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대는 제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사실 화이트 칼라, 좋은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른 세대는 이런 얘기를 하죠. 야, 아무 때나 들어가서 배우면 되지. 그 아무 때나 들어가서 배우는 게 요즘 아이들은 어렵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부모님에게 좋은 게 좋다 하는 얘기를 워낙 많이 듣고 자랐기 때문에 누구보다 좋은 게 얼마나 좋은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률은 더 올라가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현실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서울의 집값이 얼마입니까?
옆집을 살펴보면 살만한 곳 찾으면 다 10억대입니다. 근데 이 10억대를 갖고 있는 부모에게 재산 받지 않고 갖고 있는 젊은이가 누가 있겠습니까? 전문 직종에 가서 아니면 사업을 해서 꽤나 돈을 벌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에는 거대한 장벽이 있다는 것이죠. 제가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현실을 뚫어내는 신앙의 힘, 그 힘을 다윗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실 만만치 않습니다. 현실 이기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다윗이라는 인물이 그 현실을 어떻게 극복해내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큰형 엘리압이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자, 다윗이 호기롭게 내가 저 블레셋 사람, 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저 블레셋 사람을 해치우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형에게 왔는데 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큰 형이죠. 맏이입니다. 엘리압이 다윗에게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었다. 그래서 다윗이 사람들에게 저 사람이 왜 저러냐, 저 사람 죽이면 어떻게 되냐, 이런 얘기하는 것을 들었다는 거죠. 그가 다윗에게 분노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 구경하러 왔도다. 형은 굉장히 현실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의 눈에는 다윗이 지금 이 자리에 온 것 자체가 그렇게 마땅치 않은 거죠. 왜 그러냐 하면 형은 이 세상을 누구보다 아버지 이새가 늙었고 형은 이 세상을 잘 살아갔겠죠. 그러다 보니까 현실의 눈이 밝았을 겁니다. 그런 형의 눈에 다윗은 그저 치기 어린 소년에 불과했고, 그리고 이 아이가 여기 온 것은 지가 싸우러 온 것이 아니고 싸움 구경하러 왔구나. 그렇게 왜곡된 시각으로 지금 동생을 보고 있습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간혹 이 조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회에 여러 가지 조언을 하는 것이죠. 그 조언 중에는 들을 만한 얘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조언이 이 세상에 너무 오랫동안 살았기 때문에 나오는 조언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이 엘리압이라는 인물은 세상살이에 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능한 엘리압이 다윗에게 조언하는 것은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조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아보니까 이렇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 너는 지금 치기 어린 네 양이나 잘 친 놈이 양을 맡기고 여기까지 왜 왔냐, 그런 마음으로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니는 교만하다, 완악하다, 전쟁에 구경하러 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떻겠습니까? 대부분의 젊은 세대 또 어린 사람들은 주눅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순간 대부분은 주눅들게 되어 있습니다. 나보다 인생을 더 살아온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누가 주눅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현실을 뚫어내는 믿음을 가진 다윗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다윗이 여기서 주눅들지 않습니다. 큰형 엘리압이 그 가문에서 가지는 위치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근데도 주눅들지 않는 걸 보면서 아, 이거야말로 요즘 젊은이들이 말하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구나. 어떠한 그 외침에도 꺾이지 않습니다. 현실에 아주 메커니즘에 능숙한 형의 얘기에도 그 마음이 꺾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앞으로 나아갔을 때 누가 이깁니까? 형의 현실 메커니즘의 능숙함이 이깁니까? 다윗의 믿음의 담대함이 이깁니까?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달리 말하면 지금 이 시대에도 믿음의 담대함을 가진 사람이 현실을 뚫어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러한 믿음이 없으면 우리가 맡고 있는 현실 이겨낼 수 없습니다. 현실 앞에 오히려 노예가 될 뿐입니다. 엘리압은 네가 어떻게 골리앗을 이겼느냐, 이 마음을 갖고 동생에게 훈계하고 있는 것이죠. 자, 29절 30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했습니까? 내 형에게 해코지를 했습니까? 내가 우리 이스라엘 군대를 어렵게 만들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죠. 그는 지금 호기롭게, 비록 형이 보기에는 너무 어려 보이는 그런 말이었지만 호기롭게 저 블레셋 골리앗을 어떻게 하면 이길까 그 고민을 했는데 내가 형에게 해코지 했습니까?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이 다윗의 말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형은 못마땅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미 형은 현실의 깊이와 넓이를 너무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왜 청년들이 결혼 못합니까? 결혼해서 일어나는 현실들을 너무 잘하니까 이제 결혼 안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들을 너무 많이 들으니까 부부싸움하죠. 육아하면서 서로 전쟁하죠. 그러니까 나는 아예 그냥 그거 안 하고 살겠다. 그런데 다윗은 이러한 현실 메커니즘에 주눅들지 않습니다. 30절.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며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이 전과 같이 말하는 것은 사울왕이 내건 현상금이죠. 골리앗 이기면 재물 준다, 내 딸하고 결혼시켜준다, 그리고 세금 매기지 않는다. 그 얘기를 다시 한번 물었고 백성들은 전과 같이 또다시 대답해 줍니다. 왜 다윗이 이렇게 여러 번 묻겠습니까? 몰라서 묻겠습니까? 자기의 마음을 다시 지키려고 하는 것이죠. 자기는 지금 이 골리앗을 이기는 게 자기의 지금 막 일생일대의 자기의 사명입니다. 이 순간 다윗에게는 이것만 중요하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 다 두려워할 때 혼자 그렇지 않다는 것. 자, 31절, 32절 읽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다 하니. 자, 어떤 사람, 이 어떤 사람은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선한 의도 같지도 않아요. 뭐 악한 의도 같지도 않고 선한 의도 같지도 않습니다. 그냥 왕에게 다윗이라는 인물이 하는 말을 듣고 가서 그냥 보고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부르죠. 아니, 이 어린 목동이 뭘 안다고. 이 지금 절체절명의 싸움 현장에서 지가 무기를 갖고 있나, 전쟁의 기술을 아나, 힘이 장대해서 골리앗을 이길 만한 그런 체격을 갖고 있냐, 그렇지도 않은 애가 왜 그러냐. 그래서 불러봅니다. 그랬더니 그 앞에 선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여기 그는 골리앗이죠. 골리앗으로 말미암아 낙담하지 말 것이라. 대부분의 사람이 현실, 거대한 장벽 앞에 다 낙담하고 있는데 다윗은 낙담하지 말라고 믿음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을 이겨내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주눅들어 있습니다. 모두가 실패에 쪄들어 있습니다. 모두가 무력감에 빠져 있습니다. 근데 혼자 무력감이 아니에요. 혼자 실패에 쌓여있지 않아요. 그래서 낙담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겠습니다. 자, 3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자, 사울이 이제 다윗을 달래죠. 야야, 니는 제 상대가 아니다. 그냥 저 사람은 대단한 장수고 너는 아주 어린 소년에 불과하지 않냐. 이것도 현실 메커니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 사무엘상 17장의 얘기는 진짜 민수기 13장하고 닮아 있습니다. 가나안 정탐을 다녀왔던 10명의 보고와 2명의 보고, 이 보고와 지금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너무 닮아 있다는 거예요. 언제나 현실은 정말 무겁습니다. 이기기 어렵습니다. 사울의 얘기가 맞아 보입니다. 엘리압의 얘기가 맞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믿음의 고백을 외친 한 사람을 지금도 쓰십니다. 다윗을 쓸 뿐만 아니고 지금도 그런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34절부터 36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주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자, 이제 실체가 밝혀졌습니다. 어떤 실체요? 다윗이 믿음으로 이렇게 외칠 수 있었던 그 용감한 고백의 실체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다윗의 삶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다윗이란 인물이 누구인지를 본인 스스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인물입니까? 자, 34절을 보시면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가며, 여러분 이거 굉장히 무서운 장면입니다. 사자와 곰, 지금도 제 눈앞에 사자가 나타나면 저는 주랭랑치기 바쁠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아무리 양을 치는 목자라고 하더라도 사자가 나타나면 자기 몸을 지키는 것이 먼저일 겁니다. 근데 35절, 내가 따라가서 사자와 곰을 따라갔다는 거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게 웬만한 그 용기 가지고는 안 됩니다. 사자와 곰에게 뜯겨 죽을 각오를 하고 가야 됩니다. 그 각오를 하고 가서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제가 어렸을 때 남자들끼리 싸움을 잘합니다. 고등학교 때 보면 학교 그 아이들끼리 싸움을 하는데 보통 큰 아이가 작은 아이를 이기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리고 권투나 이런 운동을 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이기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이길 수 없는 상대가 간혹 있습니다. 아무리 작고 아무리 스포츠를 배우지 않아도 이길 수 없는 상대가 있습니다. 죽고자 달려드는 아이입니다. 자, 그런 아이를 상대할 때는 아무리 운동을 했고 아무리 체격이 좋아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이미 이 싸움을 자기가 죽더라도 어떻게든 간에 이기려고 덤벼들기 때문에 그때는 이겨내지 못합니다. 다윗이 왜 블레셋 사람 골리앗, 현실이라는 거대한 장벽을 이겨낼 수 있습니까? 죽고자 각오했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각오하는 순간 모든 것이 단순해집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순간 모든 것이 단순해진다는 것이죠. 저는 지금도 믿음의 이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은 죽음을 각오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죽음을 각오하는 순간 모든 것이 단순해집니다. 근데 죽지 않으려고 하면 현실이 무거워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지금 얘기하는 것은 그런 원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는 죽음을 불사하고 사자와 곰에게 가서 양의 새끼를 건져냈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또 두 번째 전략이 나오는데 수염을 잡았다고 하죠. 수염은 유일하게 사자와 곰의 약점이죠. 그 약점을 딱 붙잡아서 그를 쳐 죽였다고 얘기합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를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믿음으로 용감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37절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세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죽음을 각오했다. 두 번째는 상대의 약점을 공격할 줄 알았다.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인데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이다.
모두가 여호와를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현실 앞에 낙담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 그 현실 너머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나를 건져내실 것이다. 하나님이 반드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다윗은 가졌던 것입니다. 왕이 누구입니까? 지도자가 누구입니까? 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교회의 진짜 목회자가 누구입니까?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그 공동체의 리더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공동체는 앞으로 소망이 있습니다. 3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자, 이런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여전히 현실입니다. 뭘 보고 있습니까? 군복도 자기 군복, 투구도 자기 투구, 갑옷도 자기 갑옷. 왕의 투구, 왕의 갑옷은 아마 최고 재료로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웬만한 창이나 칼로는 뚫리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린 소년이 가니까 왕이 베풀 수 있는 호의는 이거죠. 그래, 그럼 네가 한번 해봐라. 아마 속으로 사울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너 가다 죽을 거야. 나 오늘 또 충성스러운 신 하나 있겠구나. 이 생각으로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최고로 보호해주는 이거. 현실의 메커니즘이 또 작동하는 거예요. 자, 이때 이제 다윗의 마지막 반응입니다. 39절 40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가죽 군복에 적은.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자, 39절 40절에 나오는 다윗의 반응을 보십시오. 이렇게 왕이 최고의 재료로 만들어진 갑옷과 전신갑주를 입혀줬지만 그는 그게 익숙하지 않아서 도리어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벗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옷을 입고 자기 무기를 들고 나갑니다. 이게 다윗의 마지막 반응이고 이게 하나님이 너무 보기에 좋았던 반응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 주변을 보면 닮고 싶은 사람 너무 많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성공의 그러한 간증들을 많이 합니다. 목회자들 중에도 개척해서 성공한 사람들 나름의 간증들을 다 합니다. 그거 아닙니다. 정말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절대 그거 아닙니다. 목회뿐만 아닙니다. 모든 사업이 그렇습니다. 참고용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내게 주신 달란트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무기가 있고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어떠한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교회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 교회를 세웠고 왜 그 사람을 이 땅에 보냈겠습니까? 그 사람을 통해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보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개성을 말살시켜버립니다. 창의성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징이 창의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말살하는 것이 이 사회가 된다면 이 사회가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것이죠. 사울은 자기도 모르게, 이거 알고 그런 건 아닙니다. 자기도 모르게 다윗의 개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리고 그 자기가 갖고 있는 현실이라는 그 갑옷, 전신갑주가 오히려 대단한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가지고 있는 거 초라했습니다.
다윗이 가지고 있는 것 보잘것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가장 익숙한 것이었습니다. 가장 익숙한 것은 가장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독일의 괴테라는 문학작가는 이런 얘기했습니다. 가장 민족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 그 나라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징, 그 개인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징, 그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와 만나니까 기적을 일으켜내는 것이죠. 기적을 누가 일으킵니까? 현실을 누가 이깁니까? 지금 내게 주어진 작은 것이지만 남들에게는 남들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이 내게만 주신 그 작은 것, 그 작은 것에 하나님의 능력이 입혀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입혀지면 그 작은 것이 나비 효과를 통해서 큰 기적의 역사를 일으켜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물맷돌 5개가 나중에 골리앗을 이깁니다. 물맷돌 5개만이 골리앗을 이긴 것이 아니라 다윗의 손에 들었던 그 물맷돌 5개, 다르게 말하면 우리 손에 잡고 있는 그 물맷돌 5개가 지금도 골리앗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갖고 우리 눈앞에 있는 거대한 현실의 장벽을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나도 모르게 이 현실이라는 무기 앞에 낙담하고 쓰러져서 그저 그냥 나는 이 세상 포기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주여, 그러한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내 손에 갖고 있는 이 무언가에 집중해서 정말 현실을 뚫어낼 수 있는 기적의 주인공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젊은 세대들이 요즘 정말 포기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결혼도 포기하고 자녀 낳기도 포기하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골리앗을 이긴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분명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지금도 믿음의 고백을 하고 담대하게 죽을 각오로 나아가는 사람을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죽을 각오를 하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죽음을 불사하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죽음을 각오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현실 앞에 번번이 넘어지는 줄로 압니다. 그리고 남의 무기가 아닙니다. 나의 무기입니다. 주님이 나에게만 주신 고유한 무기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고유한 무기를 더 강화시키고 극대화시켜서 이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지금도 그러한 고백으로 나간 사람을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현실의 장벽 아래 갇혀서 현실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현실을 뚫어낼 수 있는 믿음의 상상력을 가진 우리 한 명 한 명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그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믿음의 상상력, 내게 주신 물맷돌 5개를 붙잡고 이제 현실이라는 골리앗을 이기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